에카파다라자카포타. 여기서 우리 이제 무릎을 접고 동작을 진행하실 건데 왼무릎하고 왼쪽 고관절하고 일자가 될 수 있게, 그러니까 뭔가 다리가 안으로 너무 들어오거나 발목하고 무릎이 수직이 아니라 왼무릎하고 고관절이 일자가 될 수 있도록 동작을 만들어 주시고 정면 보았을 때 2단이 나의 목저쯤에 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왼발에다가 우리 스트랩을 한번 걸어보실게요. 걸어서 무릎을 접어 뒤쪽으로 넘겨주세요. 자, 그대로 발등에 걸려있는 스트랩을 저항하시는 힘을 써주시고 균형이 잘 맞춰져서 왼 발끝이 하늘을 마주보고 있고 뭔가 무릎이 이렇게 옆으로 빠져나가 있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뒤통수지나 정수리에 이 스트랩이 잘 따라와 있으실 거예요. 자, 여기서 오른손 왼손 벽을 저항하는 힘을 다시 한번 써보시고 천천히 왼손 먼저 넘어갑니다. 상체가 앞으로 떨어지면 우리 팔을 잡기가 힘드시겠죠? 팔꿈치가 높이 하늘. 오른손도 마저 넘어오세요. 손이 조금 조금씩 발끝을 따라가 주시고. 자, 여기서 가슴을 열어내시면서 머리도 툭.